이번에는 아까 잠깐 관상에 대해서 여쭤봤었는데, 어, 이번에도 관상이긴 한데, 어, 얼굴에, 아, 얼굴이든 뭐 다른 부위든 절대 고치지 말아야 될 부분이 있나요, 혹시?
네. 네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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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가 이제 이렇게 보면은 코에 제복이 많이 들어온다 그러잖아요. 그러기 때문에 코는 웬만하면 좀 진짜 뭐 들창코 아니고서는 웬만하면 코는 안 건드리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요. 코에 제복이 제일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떤 분, 저희 신도 중에 어떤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이제 코 성형을 하고 들어오셨는데 그렇게 좋지는 않더라고요. 그, 음, 그래서 뭐 이제 제복은 따르나 그렇게 많이 따라한다고 하는데 그 사람은 진짜 코 건들, 코를 건드려서 그렇게 돈은 따라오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웬만하면 코는 안 건드렸으면 좋겠다. 들창코 아닌 이상은. 응? 응, 안 건, 예.
그럼 또, 또 다른 부위는요?
또 다른 부위는 뭐 그렇게 되면 하, 하관? 하관? 하관은 말년복이니까 저번처럼 얘기했지만 말년복이기 때문에 하관은 웬만하면 안 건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제가 봐서는.
이게 널쩍한 게 좋은 거예요? 아니면 삐죽한 게 좋은 거예요?
그럼요. 뾰족한 게 아니라 넓적한 게 좋은 거죠. 하관은. 왜냐면 안전적이고 저거 하자.
어.
우리가 주걱턱 같은 경우는 돈을 받는다 해서 주걱턱은 좋아하잖아요. 근데 미용상으로는 안 좋으니까 자르는데 그거를 손보는데 주걱턱 같은 경우는 그래도 금전을 받는다고 해서 관상으로 좋은 거지 그 하악턱도 마찬가지로 그 차이는 조금 있는데 그래도 웬만하면은 하악이랑 코는 안 건드렸으면 좋겠다. 저는 그 생각을 갖고 있어요. 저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
<laughs> 웬만해서는 턱하고 코는 잘 건들지 말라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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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어, 예.
어. 초년복은 어디예요, 선생님? 초년복.
초년복은 이제 우리가 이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
응,
이마고 이제 가운데가 이제 중년복, 하악이 말년인데 초년에는 이제 부모도 조상떡으로 많이 먹고 산다 그러잖아요. 부모덕으로.
응.
그럴 때 이제 우리가 이제 앞머리 내리면은 우리가 어른들이 얘기하잖아요. 앞머리가 내리면 기운을 막는다 하잖아요. 그 차이는 있으니까. 그래서 우리가 선거할 때 대통령들 그 이제 저기 뭐지 국회의원들 뭐야 다 이 대 팔 가름마지. 어? 그게 빡 틀리거든. 벌써 빛이 들어오는 게 틀리고 관상학적으로 내가 얼굴을 봤을 때도 그 운기가 틀리기 때문에 그래서 거의 남자들이 이 대 팔 가름마 하는 게 이유가 있거든요. 그리고 정치인들일수록 어떻게 이마를 많이 드러내고 틀리니까 그 차이는 있어요.
음.